함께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물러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불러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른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 조금 전에 찬양 돌림 노래로 이렇게 불렀습니다. 내 입술로 또 시작해야 되는지 황소를 드리며 뭐 이렇게 시작해야 하는지 한 길을 따라서 가는데 제가 음치임을 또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뒤에서 청년 이상은 뭐 이렇게 부르세요 하고 해서 청년 이상 불러라는 대로 불렀는데 제 뒤에 청년들이 많다 보니까 청년들이 부르는 걸 어느새 따라가고 있는 걸 보면서 어느 음을 잡아야 될지 몰라서 이 길로 가야 되는지 저 길로 가야 되는지 우왕좌왕하는 걸 보고 아, 역시 나는 음치구나. 조금 즐거운 찬양을 하면서 마음은 비참함을 좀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오전에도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찬송가를 가지고 우리가 불렀었지요. 그래서 그 가사들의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표현들을 담은 가사로 우리가 찬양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길을 걷는 사람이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평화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율법을 완전케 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제시하시면서 사랑의 길을 걸으셨지요. 그리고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길이었고 영원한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길 걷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희 집 주변에는 북한산 둘레길이 있습니다. 혹시 제주도에 여행 가셔서 올레길을 좀 걸어보셨는지요? 또 혹은 지리산 둘레길도 유명하지요. 여러분 동네마다 산책길이 있을 겁니다. 가을이 되니까 제가 사는 구파발 쪽에는 주말이면 오전에 산에 단풍이 든 것이 아니라 정류장에 단풍이 쫙 들어서 수백 명의 등산객들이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정류장을 예쁘게 이렇게 꾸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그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라는 길을 걸음으로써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를 깨닫고 진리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 진리 안에서 살아감으로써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의 길을 걸을 때만이 가능한 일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며 길을 걷는 예수님의 활동 지역을 따라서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8장 21절까지는 갈릴리를 중심으로 활동하신 예수님. 그래서 갈릴리 주변 지역들을 걸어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지요. 그리고 8장 22절부터 10장 52절까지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예수님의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 길을 걸어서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장 1절부터 16장 끝까지는 예루살렘에서 다니시면서 일으키셨던 여러 가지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길을 걸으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힘껏 전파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세 단락 중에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과정 속에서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여리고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어떤 기록을 보면 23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기록되어 있고, 어떤 기록을 보니까 또 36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대략 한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점이니까 예루살렘과 꽤 가까운 곳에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디매오의 눈먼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사건이 이 여리고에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신약의 여리고와 관련해서 어떤 내용들이, 어떤 사건들이 있었습니까? 세리장 삭개오도 여리고에 살고 있었죠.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도 여리고를 배경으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로 가는 길목 혹은 여리고에는 강도들이 많이 출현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가는 길입니까? 아니지요. 십자가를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길 여정 속에서 제자들은 나 이제 조금 있으면 예루살렘으로 가서 저 종교 지도자들의 손에 잡혀서 곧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거야. 그리고 3일 동안 무덤에 있을 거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안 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고 대드는 제자들의 모습들이 이 장면에서 나타납니다. 무슨 말입니까? 3년 가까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왜 이런 이적들을 행하시고 왜 저런 말씀을 전하시는지 그 이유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영적 무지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그 사명을 제자들은 줄곧 함께 따라다니면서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그런 모습, 마가복음의 절반 가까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디매오를 보십시오. 바디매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46절을 보면 길가의 사람입니다. 눈이 멀었습니다. 거기에 거지입니다. 아웃사이더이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 위에, 길 중간에 존재할 수 없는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자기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39절을 보면 앞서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향해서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바디매오가 나사렛 예수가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길가에서 외치니까 앞서가는 사람들, 즉 예수를 쫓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시끄러워! 조용히 해! 지금 예수님께서 가시는데, 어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시끄러워! 잠잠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길가의 사람을 향해서 말이죠. 오히려 예수를 간절하게 찾는 바디매오를 향해서 꾸짖는 앞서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외쳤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메시아에 대한, 구원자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 오랫동안 쫓아다니던 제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이 이야기 앞뒤를 살펴보면 제자들은 영적 무지와 영적 탐욕에 빠져서 예수님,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당신이 영광의 자리에 앉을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왼쪽 한 자리는 나에게 주시고 이쪽 한 자리는 저 제자에게 주십시오. 야고보 요한 형제가 그런 대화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적으로 무지할 뿐만 아니라 탐욕에 여전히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여줍니다. 앞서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어떤 이유로 이 땅에 오셨는지 제대로 깨닫지 못한 채 길가에 있는 사람, 죄인 취급받는 사람, 약한 자들을 향해서 조용히 해라고, 잠잠히 해라고 오히려 꾸짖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을 또 보이기도 하죠. 예수님 이 말씀은 지금 그 대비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그 꾸짖음 속에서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더 크게 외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데려오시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면 되겠느냐 하고 물으시니까 바디매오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선생님, 저는 보기를 원합니다. 선생님이 영광의 자리에, 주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오를 때 저에게 오른편 자리를 주십시오. 왼편 자리를 주십시오. 높은 한 자리 주십시오가 아니라 보기를 원합니다. 근데 본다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고 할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고 할 때, 알게 되었다고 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는 구원의 주가 일으키시는, 메시아가 일으키시는 그 역사를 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 예수께서는 가능하심을 이 바디매오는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진 존재였던 것이지요. 여기서 보는 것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가 보게 된, 바디매오를 향해서 보기를 원한다고 하는 바디매오를 향해서 고쳐주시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 무지에 빠져있던 제자들, 영적 탐욕에 빠져있던 제자들과는 비교되는 모습인 것이지요. 그러고 나서 고침을 받은 바디매오는 어떻게 합니까? 만세가 아니라 예수를 뒤에서 따르는 존재로 변화되었습니다. 길가의 사람에서 길 위의 사람으로, 예수를 따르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를 길에서 따른다는 것은 예수가 가신 삶의 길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곧 제자도인 것입니다. 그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평화의 길이었습니다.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었고요. 자기 희생의 길이었습니다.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다시 살아나는 길이었고 영원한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어떤 길을 걷고 있으십니까?
오늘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18장을 보면 이 스토리의 끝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보게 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없는 내용이 누가복음에는 또 추가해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바디매오가 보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를 따르는 모습을 보고서 주변에 있던 백성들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따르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길을 제대로 걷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의 길을 제대로만 걷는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어야 합니까? 아니, 이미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죠. 맞습니까?
아멘.
예수의 길을 걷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바디매오처럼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요. 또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찬양의 사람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가족별로 찬양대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분위기가 뭐죠? 우리가 기관별로 그동안 찬양대회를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찬양해 왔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이렇게 모습으로 구성을 해서 영적 가족들 모든 세대를 아울러서 한 가족 한 가족을 구성해서 찬양대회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모습으로 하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 바디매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듣고 묵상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지요. 쉐마 이스라엘의 제대로 된 실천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의 사람입니다. 말씀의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서울강남교회 40주년을 맞아서 성경을 다 같이 필사하려고 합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사들이 다 나름의 이유가 있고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될 이유들이 있는 것이죠. 예수를 따라 길 위를 걷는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삶을 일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부디 바라건대 예수의 길을 온전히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를 따라 길 위를 걷는 사람은 복음의 흔적을 잘 새기면서 내가 지나간 자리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흔적들이 남아있게 되는 법입니다. 우리 교회가 40주년을 맞아서 온 성도들이 같이 참여하는 성경 필사를 하려고 합니다. 밑에 이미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필사할 부분에 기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오후 예배 마치고 내려가면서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꼭 기입을 해주시면 좋겠고, 또 쓰기 시작하는 것은 실제로는 추수감사주일부터 쓰기 시작할 건데 아마 17일 주일쯤 필사를 위한 용지를 따로 이렇게 나눠 드릴 겁니다. 그래 책으로 나중에 묶으려고 하기 때문에 똑같은 크기 B5, B4 용지 크기 조금 큰 용지를 드릴 겁니다. 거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정성껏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을 하실 때에 뭐 한 성경을 창세기 창세기 뭐 오늘 보니까 예레미야는 한 가족이 이렇게 쭉 이름을 써서 신청을 했더라고요. 뭐 가능하면 이렇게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가족별로 이렇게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디서 어디까지는 누가 쓰고 어디서 어디까지 누가 쓰고 이렇게 소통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가족별로 이렇게 하기 힘든 분들은 또 셀이나 뭐 기관 이렇게 가까이 있는 분들과 잘 소통해서 성경 쓰는 부분을 신청하시면 이렇게 어디서 어디까지 당신이 쓰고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내가 쓰고 이렇게 나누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어디든 써주시면 어디서 어디까지 쓰세요 하고 사무실에서 우리 박일봉 목사님께서 잘 정리해서 또 전달해 주실 예정입니다. 저도 필사에 참여하려고 지금 글 쓰는 연습하고 있습니다. 글씨를 쓸 일이 사실 요즘은 잘 없잖아요. 잘 없어서 글씨를 연습하는데 제가 추사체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자신의 글씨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한자 한자 새기면서 마음에 새기고 내 삶에 새기고 그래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흔적을 남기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들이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또 드러나는 우리 연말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전도서를 신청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둘이서 전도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도서를 했는데 전도와 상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하시면서 이렇게 이 행사에 같이 잘 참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송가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같이 찬양하시고 우리 박 목사님 나오셔서 다음 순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